보이지가 않아.
어? 내 가방? 내 가방 저기 있네.
어디? 어디? 아, 저기네.
뭐 하세요?
장본 거 찍는 거야.
왜요?
아니 왜? 아, 이거 완전
어. 여기의 삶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싶어서.
사진 작가 사진 작가 다 되셨네 이제. 면이 3개가 있네.
막내 도시락쌀, 샌드위치 패티,
면이 3개 있는데 형이 4개 샀다며.
아, 세 개밖에 안 샀구나.
샌드위치용 빵,
뭐라?
세 개도 괜찮아.
어. 아닌 것 같아. 잼도 샀네.
머쉬룸 이게 얼마였더라?
이 올리브 뭐야, 잘라진 올리브랑 통째로 있는 올리브.
한 3불 정도 했던가?
뭐야 이거?
어? 다 들어가나? 거기가?
새우 한 봉지가 얼마였더라?
뭐야, 패티 두 개나 사셨네?
아, 6불 정도. 냉동 완두콩, 감자튀김.
빵. 달걀 네 개.
저 이거 제일 밑에 있는 거 제일 올려, 위로 올려.
어, 오케이.
어, 마늘.
일단 냉동고는 좀 닫읍시다.
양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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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늘.
어? 끝이야?
아.
달라.
파프리카가 좀 싸서 오늘 많이 샀고. 당근. 2주일 동안 먹을 사과. 양배추 몇 개 샀지?
네 개 있어요 지금.
4개. 막내 과자!
마요 내 과자 저거. 프라이버시.
스파게티, 면,
통째로 잘라져 있는 올리브, 통째 올리브.
뭐야?
통째로 있는 올리브요.
아, 통채 올리브요? 통채.
아니, 잘라진 거요.
달걀은 4팩 샀지? 이거 네가 싫어하지 않았어? 이거 왜 샀어? 어머세, 라즈베리 이거 왜 샀어?
그러게.
잼?
어? 내 집엘이야?
어.
라즈베리 잼.
좆대.
<laughs> 잘못 샀어? Oh my goodness.
이러면 안 되는데.
근데 주워 먹어.
참말로.
괜찮아,
저 특징이 강한 것을 지금 몰라보고 샀단 말이야?
어?
아니 잘라 생겼다며요.
양파.
그럴 수도 없어.
설마 라즈베리.
2주일 동안 먹을 장입니다.
괜찮아, 빵을 안 먹어도 돼.
아,
뭐야, 뭐 이렇게 많아? 이건 뭐야?
돈 얼마 썼더라?
제가 238불 봤어요.
290불 정도.
뭐입니까?
그러니까 한 20,
아, 입구.
그
거의 300불 받네. 그러니까 하나 뭐 한 27만 원, 뭐 26만 원, 뭐 그렇게 본 것 같네요. 세 식구 먹을 장입니다.
나는 형이 저 좋아할 줄 몰랐지.
뉴펀들랜드의 장보기.